마지막 하나만 남았어.
서둘러야 해. 이제 10분밖에 안 남았어.
아래층은 다 봤는데 없었잖아. 그럼 여기 어디 있지 않을까?
이상해. 이제 귀신 냄새가 안 나.
저기! 다른 교실 문은 다 닫혀 있는데 저기만 열려 있어.
없는 것 같아. 이제 2분 남았어.
어서 다른 곳도 찾아보자.
두리를 어떻게 찾지?
저기! 저 책상만 의자가 나와 있어. 찾았다!
다 찾았어.
어서 거울 앞으로 가보자.
두리야! 두리야! 귀신은 다 찾았는데 왜 두리는 안 돌아오는 거야?
규칙대로라면 이미 두리가 돌아와 있어야 하는데. 이 지독한 귀신 냄새는.
여긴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것 같은데?
잠깐, 아까 현우가 거울 앞에 놔뒀던 인형은 어디 간 거지?
정말? 위야!
갑자기 엄청 커졌어!
귀신 4마리가 합쳐졌어. 4마리가 힘을 뭉쳐서 엄청 강해진 거야.
두리를 돌려줘! 술래잡기에서 우리가 이겼잖아!
귀신과의 내기가 그렇게 쉬울 줄 알았나? 어서 너희들의 영혼을 내놔!
도와줘! 너의 힘이 필요해! 골묘기! 아!
흑석의 숨결 골명이!
조금만 더 힘내면 되는데. 으아, 사라져버렸어!
고스트볼의 에너지가 다 됐어.